매수인을 찾습니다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공부상 단독주택이며 실제 용도로는 좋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다가구주택의 매매 물건으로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는 물건입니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이며 융자금은 없습니다. 연면적 백십구 점 팔 제곱미터 삼십육 점 삼 평이며 대지 면적은 팔십칠 점 칠 제곱미터 이십육 점 오칠 평입니다. 계약 시 협의 입주할 수 있고 방 여덟 개, 욕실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개별 도시가스 난방 방식입니다. 안방 기준으로 하여 남동향이며 건축물 대장상 이 층이지만 낮은 경사지에 건축되어서 지하층이 도로와 같은 높이가 되어 외관상 삼 층의 옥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준공되었으며 엘리베이터는 없는 연화조 건축구조입니다. 까치산 공원과 덕수공원, 관악구민운동장, 낙성대공원, 강감찬 장군 생가, 관악산의 자연문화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강남 고려병원, 서울연합병원, 사랑의 병원, 양지병원, 보라매 시립병원, 관악보건소 및 중부시장, 봉천중앙시장, 에그옐로우 요떼시네마, 관악플라자 등 의료시설 및 쇼핑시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민센터와 관악경찰서, 소방서, 관악구청의 관공서가 가까우며 관악로, 남부순환로, 봉천로에 대로 각로가 형성되어 있어 십삼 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으며 이 호선 서울대 입구역 인근이라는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당, 봉천, 인원초등학교와 봉원, 관악, 인원중학교, 서울여상과 문영여고, 인원고등학교와 영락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학으로는 서울대, 숭실대, 중앙대, 경인교대, 총신대의 교육 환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요소로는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및 이 호선 서울대역 도보 칠 분 소요되는 위치에 위치합니다. 토지 및 건물 가격을 정밀 분석한 산식으로 건물 잔존가치 및 순수 토지 가격을 산출하면 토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가격은 천삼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등록일 현재 매도 희망가격 및 현 임대 현황으로 분석한 연간 순수 수익률은 은행 융자를 상정하지 않은 것으로 칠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이 수익률은 연간 수익률 등급을 적용한 적정 가격 판단 프로그램에 의해 투자성 최상에 해당하는 매물입니다.